무조건 반등이 나와줄 거라는 보장이 없기 때문에. 여기서 100% 확률로 반등이 나온다는 아니거든요. 그럼 전재산 다 박았지. 이거는 포지션 왔기 때문에 여러분 매수 포지션 하나 들어가겠습니다. 여기서 반등 나와줄 거 보고. 자, 여러분 제가 제 방송 보는 분들한테 항상 말하는 게, 저는 항상 포지션을 기다리잖아요. 뭐 단타를 한다고 해도 어느 정도 기다리거든요. 반등할 위치 이런 거 다 보고 기다리잖아요. 어떻게 이렇게 그어놓은 선에서 반등하고 밀리고 하냐. 이거에 대한 정답은 여러분 여기 있어요. 여기 딱 봐도 있잖아 지금. 과거에. 그러니까 이런 거를 여러분이 귀찮다고 안 보는 게 아니고 그냥 한 번만 체크하면 누구나 다 볼 수 있는 건데, 정확한데 진입 포지션과 손절 라인이 나오니까 혹여나 밀렸다라고 하더라도 손절 라인이 명확하잖아. 얼마 안 죽잖아요. 혹여나 밀렸어도. 왜냐? 무조건 반등이 나와줄 거라는 보장이 없기 때문에. 이거는 반등이 나와줬기 때문에 수익을 보고 있는 거지, 여기서 100% 확률로 반등이 나온다는 아니거든요. 그럼 전재산 다 박았지. 근데 떨어지고 올라갈 확률인데 올라갈 확률이 55%다. 하락할 확률이 45%다. 항상 말하는 거잖아요. 결과적으로 매도보다 10%의 확률이 높은 거잖아요. 손익비도 좋고. 그러면은 매수 넣어야지. 그러니까 이런 자리를 보고 기다리냐, 지나가고 나서 그랬구나 하느냐, 이게 이제 차이점인 거죠. 그래서 미리미리 이런 거는 체크를 해놔라. 신청해놨다고요? 뭐야? 여러분 나스닥 얘기하는 순간 70포인트 빠져서 하방에 박혔네요. 매수 포지션 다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기다리고 있던 자리죠. 제가 계속 말하죠. 왜 지지하고 저항선을 자꾸 체크해 놓는지. 여기서만 여러분 익절하고 매매 그만해도 되잖아. 300불인데. 그죠? 벌써 300불이었잖아. 그러니까 하루에 한 번 이 자리 보고 이만큼만 먹고 만족하고 차트 꺼도 돼요. 전 욕심이 있으니까 더 보려고 하는 건데, 그래서 이거는 단타하는 사람한테도 좋은 매매 기법이다. 저는 라이브에서 계속 보여드리고 있고, 어떻게 매매하는지 다 알려드리고 있고, 지나간 차트 보고 설명하는 게 아니라 실시간으로 매매하면서 이제 수익 올리는 것도 보여드리고 있고, 이런 방법도 있다. 저도 계속 손실을 봤었거든요. 이 방법을 사용하기 전까지는. 저는 진짜 보조지표랑 보조지표는 거의 진짜 세팅을 해봤어요. 근데 항상 안 되더라고, 그 보조지표 가지고는. 그래서 이제 좀 각성을 하게 된 게 이 빗각 추세선 매매인데, 여러분들도 매매가 잘 안 되면은 방법을 바꿔봐야 될 거 아니야. 계속 돈을 잃을 수는 없잖아, 시장에. 그러니까 방법을 한번 바꿔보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너무나도 쉬운 방법이잖아. 선 하나 그어놓고 기다려. 하단 왔네, 매수. 여기도 봐요. 여기서 매도 들어갔으면 어떻게 돼? 이만큼 다 먹은 거예요. 물론 보고 말하는 결과론적인 이야기지만 어쨌든 먹을 수 있었다는 거죠. 중단해서 익절을 했어도 여기에 절반이면 얼마예요? 300포인트. 300포인트면 1계약 기준 6,000불이에요. 1계약 기준. 2계약 기준 12,000불. 0.1계약 기준 600불. 0.1계약 증거금 14만원으로 여러분 600불 먹는 거로 600불. 지금도 근데 어때요? 바닥에서 잡았죠. 절반까지 먹으면 똑같잖아요. 이거에 대해서 설명하는 게 아니라 현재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을 보여주는 거잖아요. 지금 익절해도 얼마야? 600불 0.5계약으로. 이 정도면 만족할 수 있잖아요.
For a stronger, brighter day.
나스닥 매수로 스위칭 하나만 잡아볼게요, 여러분. 여러분 일단 헤지 걸어가지고 조금만 지켜볼게요. 조금 더 하락하는 거 기다렸다가 25,200포인트 부근 여기서 지금부터 한 7, 80포인트 더 빠진다는 가정했을 때 저기서 매도 포지션 털고 반등 나오길 기다리면서 매수 추가로 들어가면서 대응하면 될 것 같은데. 30% 남았습니다. 거의 다 왔죠. 와, 이거 헤지 안 들어갔으면 여러분 뭐 포지션 여기까지 홀딩하고 있진 않았겠지만 온전히 손실로 끝내야 했던 계약을 지금 수익까지 볼 수 있는 상황으로 끌고 왔기 때문에 한번 잘 대응해 볼게요. 떨린다. 정리할 준비하겠습니다. 지금 1300불 정도 익절하고 포지션 스위칭 했습니다. 예, 이게 지금 중요할 것 같아요. 여기서 기술적 반등 안 나오면은 그냥 다 정리하고 기술적 반등 나와주면은 추가 계약 들어갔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수익으로 다시 바꿀 수 있는, 그래서 여기 지켜주는 게 중요해요. 아, 여러분 이거 정리하자 이대로. 그래도 여러분 결과적으로.